말씀드리겠습니다. 본 경기는 심판 전원일치로 레드코너 팀 사내남 남의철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As we expected.
전 로드FC 챔피언, 전 UFC 파이터 로드FC 남의철 선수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일단 로드FC 연말대회에서 시종일관 타격과 레슬링 압박으로 승리를 거두셨지 않습니까?
네. 네네.
이번 경기에 대한 소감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일단은 많은 분들 도와주셔가지고 무사히 잘 끝났고요. 그리고 뭐 사실 연습한 거를 다 쓰긴 썼는데 뭔가 제가 완성도가 좀 낮아가지고 좀 생각보다 좀 힘든 경기를 했던 것 같고, 네, 그리고 시합 후에도 좀 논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도 했고요. 아무튼 무사히 끝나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제가 봤을 때 뭐 논란이 일어날 만한 뭐 경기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 클래스의 차이를 보여줬던 경기였는데요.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게 하나 있는데 <laughs>
네네. 콩코드라고 하지 않나요?
예, 콩코드
He's keeping his hand on the floor though. Pile driver.
저 어렸을 때는 콩코드라고 해가지고 이제, 네, 머리부터.
기술, 예, 콩코드 기술을 예상치 못하게, 예, 반칙인데 그 반칙 콩코드 기술을 당하셨는데 혹시 그때 충격이 좀 어떠셨는지 팬들이 궁금해하십니다.
네. 신동욱 선수가 힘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그렇게 높이 들릴 줄 모르고 그냥 방심하고 있었는데, 예, 좀 이렇게 머리부터 좀 찍혀가지고 처음엔 뭐지 했는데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좀 이렇게 목이 좀 뻐근해 오더라고요.
예. 저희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시합 끝나고 가까운 신경외과에서 사진도 찍고 좀 검사를 받았는데 다행히 뭐 큰 부상은 아니라고 해가지고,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큰 타격 맞은 것처럼 약간 좀 멍하게 되더라고요.
아, 예. 네. 이게 남의철 선수 클래스가 되니까 버틴 거지 일반 선수였으면 진짜 식물인간 됐을 수도 있었습니다.
괜찮습니다, 지금.
큰일 날 뻔했습니다, 정말.
아, 좀 과하신데?
예.
<laughs> 네.
정말 머리부터 정통으로 떨어져서 정말 경추가 사실 부러졌을 수도 있을 만한 상황이었거든요.
네, 뭐, 네.
앞으로의 근황은 어떻게 되십니까?
뭐 저번에 이렇게 시합 후 인터뷰, 그냥 오랫동안 건강하게 운동하는 게 제 목표고요. 같이 운동하는 친구들이랑 즐겁게 운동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그래서 뭐 계속 시합은 하고 싶고요. 네. 그리고 요즘 또 이렇게 뭐 새로운 타격도 좀 배우고 뭔가 새로운 것들을 배우고 있는데 그 과정들이 너무 즐거워서 조금씩 조금씩 뭔가 그래도 실력이 늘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좀 재미있는 것 같아서 뭔가 정체되어 있지 않고 그래도 뭔가 새로운 걸 배우고 조금 나아지고 이러한 과정들이 좀 재밌는 것 같아가지고 계속 이렇게 운동을 하고 싶습니다.
자, 이제 한국 최고의 파이터를 넘어서 세계적인
이 친구 말 잘하는구만.
파이터. 자, 남의철 선수 역시 자세가 다르신 것 같습니다. 아직도 끊임없이 배우신다는 생각을. 오늘 인터뷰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